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야, 저기 다 선수 아니야?
어.
다 선수인데?
어, 선수야? 어, 재밌겠네.
어, 뭐야, 저기 거기 아니야? 그 라떼 아니야?
하자.
이번에 현역팀?
어, 진짜?
좆됐다, 씨발. 안 되는데?
아니 아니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안 되는데, 씨발.
나는 무슨 엘쓰리 엘투 패고 들어오는데 무슨 선수가 들어와.
안 되는데?
그래?
어, 나 긴장되는데, 형들.
아니,
아,
아, 긴장하지 마.
긴장이 왜 돼?
야, 내가 상수를 밀어줄까? 아니면
아니,
야, 이거 준현이 형 못 미나?
어떡할까?
아, 못 밀어, 못 밀어.
어, 아니, 그 내가 상현이 형 맺게.
어어어.
나 도현님 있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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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카트 소리가 너무 크다, 이거.
도현이 이 자식 큰 거 좋아하더니만 카트 소리까지 커지게 해줬네.
어, 팔 등 고정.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어, 살짝 밀어놨어.
유지할게, 준현이.
유지해줄게, 유지해줄게.
봐봐.
오케이, 오케이.
음.
어, 형이 뚫어봐.
오, 오.
먼저 가도 되고.
이,
일단 내가, 내가 붙어볼게 한번.
음, 왼쪽, 왼쪽, 왼쪽 하나. 어, 나 갈게.
이거 앞에서 차.
유지할게.
아, delay. 미안, 미안, 미안.
아,
나 길 관리 못했어. 내가 밀어놨어, 하나.
어, 바꿨다.
잡을 수 있어, 일단 걱정하지 마.
어, 와, 존나, 존나 멋있다.
천천히 올려봐.
한다, 이거.
안 모이지? 어, 모이네?
나 방금 나, 어, 지릴 뻔. 야, 장렬하게 전사하셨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나 뒤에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였어, 하면 돌렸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득이야.
팔 등.
오, 쏘리, 쏘리.
어, 괜찮아, 괜찮아.
한 명 죽여놨어.
오, 등수 좋다.
어, 예. 준현이 형 가봐. 유지할게.
가봐, 가봐, 가봐.
여기 꺾을까, 우리? 꺾자, 이거. 채웠다.
모아줄게, 모아줄게.
어, 준현이 형 가.
어, 뒤에, 뒤에 칠, 팔 고정이야.
나이스.
칠, 팔 고정.
가봐, 가봐.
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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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유지해줄게.
오케이, thank you.
이마! 어!
어, 괜찮아, 괜찮아. 등수 좋아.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먼저 가, 먼저 가. 상, 오, 야, 사랑해.
야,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이거 일 등은 좀 힘들 것 같거든?
여기,
삼, 사, 이,
그냥 그대로 가면 돼, 그대로 가면 돼, 그대로 가면 돼.
여기, 고이삽 조심, 고이삽 조심, 고이삽 조심, 고이삽 조심.
아, 고시업 떴다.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내 말했지?
살았어, 원투야, 원투야.
일, 이, 삼이야, 일, 이, 삼이야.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월드 형이 애교 일기맵이잖아. 왜 그러는데?
그래, 월드 밀어줄까, 이거?
그래. 맞아.
형, 나, 나, 나 못 밀어, 형.
또, 토하냐면 부르지 마.
아, 못 밀어? 크게 가보자, 이거.
아.
아.
뭐, 뭐? 어, 화이팅.
흰건가? 아. 어, 나 바보 됨, 살짝.
야, 우리 팀 일 등 고정.
오케이. 뒤에 팔 등, 팔 등, 칠 등 고정.
길 걸렸.
응, 유지할게.
와, 앞쪽에 사기 너무 많은데? 이거 칠, 팔 고정이거든, 형들.
예.
<coughs>
형은 일 대일 해봐, 준현이 형.
나는 올라갈 수 있어. 이거 안 모여, 안 모여.
음.
오, 큰일 났다. 사펐다.
이거 거의 상현이 형 앞에 하나 잡을 수 있어.
어, 나 이거 이 등 잡을 수 있겠다.
어, 나도 근데 나도 보여.
오케이.
이거. 날 살짝 죽이고.
그냥 가봐. 달려봐, 그냥.
어, 나 왜 이렇게 못하지?
나 오 등까지 돼.
일삼만 해줘.
음. 죽여놨어. 이거 일 등은 고정인 것 같은데.
이야.
야, 역시 박도현.
이거 일 등 얘네 끊으려고 왔다.
어, 나 왔다. 나, 나도 보여, 이제.
고정이요.
올라가.
어. 이 등만 먹어줘.
나 이거 칠 등이랑 영혼의 맞다이 중.
한다.
이거 원투 좀 빡셀 것 같아. 뒤에 테러 들어와서.
어, 괜찮아.
어, 조금 더, 조금만.
그러면 일삼, 일삼만 해봐.
음.
최대한 일삼으로.
어, 상현이 형 칠 등 거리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오케이.
앞에 작업 치는 거 조심.
요 정도!
와, 씨.
요 정도!
야, 야!
오호!
너무 잘해.
나이스, 우리 팀!
역시.
박도현 잘하는데?
아, 월드 형 잘하죠.
월드그 랭킹 일 위잖아.
아, 상대, 상대 포스 타다가 오벤자 탔다잉.
나, 나 상수야 밀어줄게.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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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나 바깥쪽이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밀게. 가라?
가자.
아, 순위 좋아,
좋아요.
뭐야, 파...
또.
아, 이게 뭐냐.
어, 찾네, 이거.
아웃으로, 오케이.
막아놨어.
어, 뒤에, 뒤에 편하게 가봐.
음.
음.
탑 한 번. 막아놨어.
죽였어.
나이스. 어, 박았다, 나.
다 죽였어. 뒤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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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끝.
오, 나이스.
야, 나이스 폭탄 김땅꾸.
다 떨어졌어.
나이스!
너.
거리 잡는데 핵발.
게임, 게임 끝. 없어, 없어, 없어. 거리 없어.
야, 월드야.
어?
나 팀인데 너 한 번만 이기게 해주라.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나 한 번만 너 이기게 해줘.
일 대일 할까, 우리?
아, 아, go, 오케이. 야, 도현이 보내놓고 일 대일 go.
오케이.
아니면 내가 빠져줄게. 빠져줘?
아, 아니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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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와. 도망간다, 나는.
노잼 다운.
아, 상현이 형 잘하는데?
오, 뭐야.
<laughs> 헤르츠, 야, 헤르츠로 이겼다.
야, 준영아, 그, 설거지 좀 해라, 뒤에.
오케이, 오케이. 이제 치워줄게!
어.
일어났어.
나이스.
좋아.
또 간다? 또 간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죽였어.
나이스.
야, 너네 왜 뒤에서 재밌는 거 아니야?
<laughs>
야, 도현이 혼자 지금 리그 하고 있잖아, 야.
그래, 나 혼자 달리고 있네.
그래.
야, 없어, 거리. <laughs> 야, <laughs> 야, 준영아, 근데 그건 좀 너무 심했다, 방금.
아, 그 정도는 해야
나이스.
나이스.
임마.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예, 좋아요.
오.
가자. 근데 월드 형이랑 나랑 좋아하는 맵이 비슷해.
아, 오케이. 도현이 내빌게, 이거.
예.
그건 맞지.
그러면 다음 맵은 운명의 다리야?
어어 맞아.
아, 어, 나 그러면 나올 것 같더라, 뭔가.
아, 잘하니까 존나 존나 편하네.
야무졌다?
와 이거 밀고 들어오네. 이거 직구 들어왔다 초반부터.
앞에 이 대 이.
음.
밀렸다.
괜찮, 괜찮. 상현이 형 편하게 일 대 일 하네.
앞에서 찬다.
밀렸어, 하나?
나이스.
어, 큰일 날 뻔했다. 어, 나, 나 감시다 라인이 너무 개 병신인데?
어이구.
어, 미안해, 미안해, 이건.
일단 꼴등 고정. 야 이거 내가 칠, 팔 만들게. 앞에 원투만 주지 마.
가봐, 가봐, 월드야. 나 여기서 열어줄게.
얘 먼저 갈게.
열어줄게.
살짝 보내놨다, 이거. 죽였다.
사푼다, 사푼다.
나이스.
나이스. 어? 밀렸다.
편하게 가, 편하게.
한 명은 갔어 그 대신. 얘도 내가 끊어볼게.
죽인 것 같다. 아, 살았다.
응, 나 이거 유지해줄게, 유지해줄게.
형, 일 등 안 해도 돼.
어, 오케이, 오케이.
뒤에 막아놨거든 괜찮아. 앞에 시간 끌 거야. 앞에서 찬다 이거.
아이씨, 삽 계속 쏘는데, 이 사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천천히 가.
이, 삼, 사만 해도 되지, 이건.
이, 삼, 사, 이, 삼, 사 해. 나 살짝 거리 뺄게, 이거. 죽을 수도 있어,
이거 칠, 팔, 칠, 팔 원투만.
아웃 까줄게, 아웃 까줄게.
어, 나도. 됐어, 됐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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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나이스 나이스.
아, 다 잘해, 그냥. 내가, 아, 내가 밀어줄게, 상현이 형. 가.
아, 이거 니가 가는 게 나, 나을 것 같은데? 중간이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이, 형이 앞라인 싸워놓으면 잘해.
오케이.
어, 형이, 형이 그냥. 형, 씨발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강충해도 돼?
어?
아, 아니야. 아, 화이팅!
어, 그거는 약간 예상 의외의 답변이네.
화이팅, 화이팅.
야, 그냥 나 이거 위코너 파줄게.
나이스. 스윙 좋아졌다.
어?
뒤에 막아놨어.
음 나이스. 나이스.
뒤에, 뒤에 등도 좋아, 한 명?
도현아, 가고 싶으면 말해. 바로 열어줄게. 여기서 열어줄까? 여기서 열어줄게.
아 형 가세요.
가, 가, 가.
죽였어요 쟤. 가세요 가세요.
어, 씨발. 어, 나이스.
아우, 오케이.
야, 뒤에 다 터졌는데?
저 사람 안에 들어오다가 죽었어.
응, 뒤에 터.
어, 진짜 고정.
음. 나 얘 그냥 드립거리 안 줄게 삼 등.
네. 타.
음.
형, 로봇 조심.
찬다?
아, 괜찮아, 괜찮아. 나 로봇 봤어. 뒤에 칠, 팔 고정이야, 그냥. 고정이야. 없어, 없어. 어, 앞에 원투만 안 주면 이긴다고 생각해?
음. 어, 나 얘 한 번은 죽겠다. 나 그냥 미리 빠질게.
오케이. 쌈 싸먹자, 쌈 싸먹자.
어.
한 명 팔 고정. 없어. 이거 앞에서 뭐야?
삼 번 했어.
얘 들 걸렸다.
나이스.
죽였어.
한번 내줄게, 얘. 라인 무리해서.
오케이,
얘 라인 못 잡았어. 어, 나 그 맛.
괜찮아. 나 피했어.
어.
죽였어, 죽였어, 뒤에 하나.
아, 상수 형 가봐.
오, 나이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어, 뭐야, 손해봤어?
어, 잠시만요. 부탁. 어,
한 명 죽였어, 죽였어.
<laughs> 야, 미안, 미안, 미안.
가봐, 가봐.
칠팔.
미안, 미안.
오케이, 오케이. 칠, 팔 개피.
아, 괜찮아? 아, 쟤 괜찮지?
아, 일 등만 하면 돼, 일 등만. 뭐야, 저거.
뭐야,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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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이! 야, 나 깜짝 놀랐다, 야.
아, 잠깐만, 나 팔 등이야.
어이!
어, 잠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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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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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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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을만해, 믿을만, 믿을만, 믿을만.
일등만, 일 등만 하면 돼, 일 등만.
야, 믿을만해, 믿을만, 믿을만.
앞에, 앞에, 앞에.
어, 믿을만 하면 이겨, 믿을만 하면 이겨. 믿을만해, 믿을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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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작업, 앞에 작업.
어, 아무것도 하지 마. 아, 이대로만 해, 이대로만.
앞에 작업, 앞에 작업. 앞에 작업, 앞에 작업.
가자 이.
누가 쌍욕 박았다는데? 누구야?
안 박았어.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한 적 없어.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나 존나 잘 밀어줘, 상현이.
어, 근데 이게 존나 잘 밀긴 해. 아까 먼저, 아까 전에 니가 밀고 일 등 했다.
좋았다. 하나 죽여놨어. 하나 또 죽였다. 뭐야, 한 명, 한 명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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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개주우러 가는데?
먼저 가.
네.
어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앞에.
야, 근데 월드 언제 어벤져 탔냐, 쟤?
이거 꼴등 고정이야.
아, 걸렸네. 아.
이거 내가 또 칠, 팔 꼴등 고정.
아예.
네.
아, 그러면 나 이거 나 앞에, 앞에 괴롭혀줄게.
어, 앞에 하나만.
아, 괴롭혀줄게. 아, 그냥 보내버려. 앞에 하나?
찬다. 차요.
어, 들렸다. 보냈다.
어우, 예. 이거 칠, 팔이요. 원투만 주지 마.
보냈어.
예.
찬다, 이거.
오케이. 상현이 형 그거 하나?
야.
이거, 이거 앞에 시간 안 끌리고 원투만 주지 마. 이거 칠, 팔 고정. 안 보인다. 진짜 고정. 약간 끌려도 돼? 찬다.
오!
오, 나이.
나이스.
먼저 가고.
나와.
찬다, 이거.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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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미안. 미안, 알아서 해줘.
<laughs> 아, 네, 원투만 해, 원투만 해, 원투만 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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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미안.
괜찮아, 괜찮아. 뒤에 멀어. 가, 가, 가.
어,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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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나이스.
한상현!
네이스, 네이스!
오호!
<laughs>
어?
메달 안 줘요.
어? 아니, 모르는 거지.
오.
하나 죽었다.
어, 상사 먼저 가야 된다, 이거.
음.
나 아웃.
어, 아니, 아니.
차, 천천히 어, 칠십, 육십 나 먼저 갈게.
야, 야.
찬다, 이거. 얘 사고 내놨거든? 얘 뒤에 거리 벌려놨어.
어, 여기 하나인 것 같아.
네.
어, 걔 하나야. 내 뒤에 붙을게.
야.
준현아, 일 대일이라고 생각하고 안 되면 안 되니까 내줘도 돼.
네.
어? 어, 야, 뒤에 엄청 멀어.
시작한다, 얘.
어, 유지.
죽였어.
나이스. 우리, 우리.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건.
어, 뭐야?
뭐, 뭐야, 봤냐? 아니, 어이가 없네.
뭐야?
그 레전드.
미쳤는데?
이거 뒤에 엄청 멀어, 엄청 멀어.
야, 근데 뒤에 왜 안 보이냐?
아, 다 죽여놨어, 다 죽여놨어.
하나, 하나, 하나.
내절했다.
음.
<laughs>
와, 저 막으려고 서 있는 거 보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아, 상대팀 막는 거 미션 걸렸네.
아니야. 아니야. 뭐 미션이야. 친선하는데.
아, 박태형 혼자
나이스.
나이스.
재밌는 거 다 하네.
아!
어, 맞아.
성환이 형.
그래, 항자가 잠깐 들어오긴 했었어.
형들, 아.
아.
어.
어, 그, 맞지? 맞아. 근데 우리
맞지?
맞지, 맞지.
팀이 저런 말 했을 리가 없어요.
그지?
왜 이간질이에요?
야, 팀끼리 어떻게 그런 말을 하냐. 지금 이기고 있는데. 야, 칠 대 영이다, 칠 대 영.
어, 맞아.
그렇지.
이간질 하지 말아주세요. 우리 팀,
아.
우리 팀 잘하고 있는데 이런 말 할 리가 없.
그래.
그래. 합 얼마나 좋아, 지금.
그러니까. 예, 칠, 팔 고정이요.
네.
예, 팔 등 고정이요.
네.
예.
<laughs>
예, 뒤에 육칠팔 고정이요. 육칠팔 정확히 말해서.
아, 예, 확인이요.
예. 예, 준현씨 말 좀 하면서 합시다.
아, 네네네. 아,
준현이 형 지금 무호흡 중인 중.
예. 아, 아, 그래? 숨도, 숨, 숨도 안 쉬는데?
나 직분에 살짝 탈게.
네. 나이스.
오케이, 됐어.
어, 막았네.
나 막으면서 갈게.
예.
저기 뒤에 꼬였다.
나이스.
예, 육칠팔 고정이요.
좋아요. 나이스. 상현이 형.
야, 여기 삽주구멍 난리 났는데? 거기 둘이 일 대일 해도 될 듯?
아, 제가 어떻게 형 프로를 건듭니까?
<laughs> 건드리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아, 유지하고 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팀 화이팅. 우리. 아니 근데 이건 응원을 응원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어, 유치야, 어, 가봐, 가봐, 유치야, 봐. 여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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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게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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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가져 있는데?
딱.
야, 이거니! 이거지! 이거니! 아, 씨발, 잠깐만!
어,
아! 야, 와! 와!
이게 이게 왜 내 맵이야? 나 여기서 샌드박스랑 할 때 칠, 팔 등 했던 기억밖에 없네.
이거 준현이 형 밀어주세요, 준현이 형.
준현이 밀게, 이거? 어, 준현이 밀게.
한 번 더 밀어서 준현이 한 명 꼽아놨다.
네.
야, 야무졌다, 이거.
어, 나 막았다.
아니, 오케이 나이스.
아, 아, 야, 야.
아, 괜찮, 나이스.
이득인가?
어어어. 와, 씨.
오케이.
아니 키가 씹혀.
거기, 어, 혼자예요?
괜찮으니까 내가 시간 끌어볼게. 한 명 떨궜거든.
어, 한 명 데리고 왔다.
아, 이런 심리전, 와, 뭐해?
야! 우와, 박득!
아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야, 돌았다.
아프다잉.
네.
직구라인 아니다잉.
네.
지금 육, 칠, 팔.
저수 좋다.
음.
거기 한 명?
어! 사파버리스!
네, 죽였어.
아, 없어, 없어, 없어. 일 등 작업책 있다.
어 없어 없어. 하나야 하나 하나.
야, 안 들어가네, 까비.
오, 예!
어, 예, 나 팔 등.
어, 이, 삼, 사 일 등이다, 이거. 야, 성수 십 퍼센트!
오 예. 오 yes.
아싸, 일 등 뺏기!
아, 나 진짜 개웃기네.
나이스!
나이스. 가자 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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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하는데, 뭐, 몸
몸,
뭐, 뭐 아니 아니.
그거예요? 로니 콜먼이에요?
몸, 진짜, 진짜 졸라 세. 그니까 도현아, 너 닿으면 너 그냥 날아가, 너 그냥.
씨름 선수예요?
아 핵쟁이야?
아, 그건 아닌데, 그냥 몸이 세. <laughs> 어.
아 그래? 아 그럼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아 해도 돼?
응, 해도 돼, 해도 돼.
아 예, 이거 하고 들어갈게요 저희. 아 근데 몸, 몸, 몸 센 거 재밌어. 나오라고.
와, 진짜 리그 자주 안 나가고 티나는 것 같아요. 유지를 안 해, 씨.
니 미안해.
<laughs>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해봐, 그냥 해봐, 해봐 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마지막 판 될 수 있어, 얘들아.
아니야.
개새끼야.
야, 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얘들아.
해봐, 해봐.
우리 퍼펙트 게임 가보자, 얘들아.
들어와, 들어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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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말자.
아. 응 지랄하지 마, 응 지랄하지 마.
좋아.
직구 간다, 직구 간다, 직구 간다, 직구 간다.
아, 가세요, 가세요. 상세 가세요.
아, 가.
직구 간다 이러고 있네.
야, 야, 씨발, 우리 팀 오는 거였구나, 직구를.
아, 이 사람 삽었다.
이게 한 명 죽였다.
어우, 야, 야, 이득 본 거 같은데? 어, 괜찮아.
씨, 아니 여기 뭐 범퍼카요 카트라이더 씨발에 뭐 다 들이받고 아주 그냥 랄지나네 랄지났어 그냥.
<laughs>
우후! 한 명 죽였어요. 아씨.
Yeah, come on, baby 상스. Oh my god, damn it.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미친.
안녕하세요.
오, 이거. 어, 나 그냥 집 코너, 집 코너, 집 코너다.
어. 나이스. 야, 우리 우리 육십칠 육십칠 우리 육십칠 일삼 해도 돼.
어, 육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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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 아, 잠만. 우리 칠, 팔 될 것 같은데?
물론, 물론, 게임 모르, 게임 모르, 원투 해줘야 돼, 원투
야, 올,
어,
해줘야 돼, 원투 해줘야 돼.
어, 올드 가봐.
괜찮아.
아니, 아니, 육칠이야, 육칠이야.
빨고 와, 빨고 와, 상현 빠르다.
아, one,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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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등 했어, 오등 했어, 오등 했어.
나이스.
어, one, two, nice!
나와, 나와, 나와.
나이스.
Nice! 끝!
나이스.